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아나입니다. 과연 셀트리온은 제이의 GAMESTOP 주식이 될 수 있을까? 또 아직까지 시원하게 해결되지 않은 로빈후드가 거래를 막은 이유와 이용자들에게 수수료를 받지 않는 로빈후드라는 어플은 그럼 어떻게 돈을 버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개인들이 투자를 하려면 증권회사에 수수료도 많이 내야 하고 투자금으로 요구하는 최소 금액이 높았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는 투자라는 단어에 큰 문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부터 로빈후드라는 어플이 나오면서 무료 수수료라는 파격적인 증권 어플이 등장하고 어, 젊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성공을 일으킵니다. 음, 하지만 로빈후드가 사용자들의 사랑만을 먹고 살진 않잖아요. 로빈후드도 자본주의 세상에서 만들어진 어플이기 때문에 우리들의 사랑보다는 돈을 먹고 살아가겠죠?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드리는 주식시장은 시장이라는 이름은 같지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재래시장이나 수산시장이랑은 좀 다릅니다. 보통 제가 시장에 가서 고등어 한 마리 주세요 하면 곧바로 사장님에게 고등어를 받을 수 있지만 로빈후드 같은 주식거래 어플을 사용할 때는 내가 바로 주식시장에서 주식 거래를 하는 게 아니고 투자자들의 주문 내용을 로빈후드가 대신 받아서 시장 조성자인 마켓 메이커에게 주문 내역을 보내주어 주식 체결을 성사시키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되면 마켓 메이커에게 내 주식을 체결해줘서 고마워 하고 수수료를 내야 하지만 로빈후드의 경우는 반대입니다. 마켓 메이커에게 로빈후드가 수수료를 지불합니다. 보통 마켓 메이커는 큰 은행이나 금융기관 아니면 헤지펀드인데요. 어, 그렇다면 왜 마켓 메이커는 주식을 체결해주면서 로빈후드에게 되레 돈을 지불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로빈후드에게서부터 주문 흐름인 order flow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잘 안 가신다면 상황 설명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빨간 루비 반지를 사러 서울에 있는 A라는 금은방에 갔습니다. 근데 이 A라는 금은방 사장님께서 아이고 아가씨, 어, 우리는 빨간 루비 반지가 없는데 어떡하지? 아! 그런데 저쪽 골목에 있는 B 금은방에 가면 빨간 루비 반지를 팔 거야 라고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럼 저는 아, 정말요? 어, 그럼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그 골목에 있는 B 금은방에서 구매를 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하고 골목에 있는 B 금은방으로 향합니다. 방금 저한테 정보를 알려주신 A 금은방 사장님께서는 빛의 속도로 골목에 있는 B 금은방 사장님에게 전화를 겁니다. 어, 김 사장, 난데 어, 지금 한 여자 손님이 김 사장님이 파는 그 빨간 루비 반지를 사러 갈 거야. 그러면 골목에 있는 B 금은방 사장님은 백만 원에 판매하던 빨간 루비 반지의 가격표를 빛의 속도로 백이십만 원으로 바꿉니다. 그럼 아무것도 모르는 저는 행복한 발걸음으로 골목에 있는 B 금은방에 가서 백만 원에 팔리던 빨간 루비 반지를 백이십만 원에 신난다고 지불하고 나옵니다. 그럼 골목의 B 금은방 사장님은 A 금은방 사장님에게 십 퍼센트 정도의 커미션으로 십이만 원 정도의 소량의 커미션을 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로빈후드가 돈을 버는 방법과 같습니다.
제가 아까 빛의 속도라는 단어를 두 번 사용했습니다. 제가 골목에 있는 B 금은방에 가는 시간 안에 A 금은방 사장님은 B 금은방으로 손님이 간다는 사실을 빛의 속도로 알려야 하고, B 금은방 사장님은 제가 도착하기 전에 가격을 빛의 속도로 올려야 합니다. 어, 이렇듯 로빈후드는 뉴욕 증권거래소가 아니라 초단타 매매를 하는 기업과 헤지펀드 회사들에게 회사들의 주문 내역을 보내는 건데요. 어, 여기서 기업과 헤지펀드에서는 남들보다 더 빨리 얼마만큼의 주문량이 올지 미리 예측하고 먼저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익 실현이 가능하고 아주 미세한 금액이지만 로빈후드의 소비자들은 희망했던 가격보다 조금 더 비싸게 주식을 매수하는 상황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겁니다. 어, 정확한 예를 들면 로빈후드에서 오백만 명이 애플 주식을 백이십 불에 매수한다는 주문을 마켓 메이커가 확인하게 되면 마켓 메이커인 헤지펀드에서는 애플 주식을 백십구 불에 먼저 매수했다가 일 불의 차익을 내면서 로빈후드 이용자들이 요구한 주문인 백이십 불에 주식을 파는 겁니다. 그래서 헤지펀드들과 기관은 미리 얼마만큼의 주문량이 들어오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마치 선생님이 돈을 받고 몰래 시험 문제를 한 학생에게 유출하면 그 학생은 당연히 성적이 좋게 나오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걸 프론트 러닝, 곧 선행 매매라고 하는데요. 기관이나 헤지펀드에서 매매 정보를 확실히 입수하면 고객 주문을 체결하기 전에 같은 주식을 미리 매매해서 부당한 이득을 챙기는 걸 말합니다. 근데 멜빈 캐피탈과 시타델에서 로빈후드에게 강한 압박을 넣어서 로빈후드가 GAMESTOP 매수 버튼을 없애버린 것이 아니었냐라는 의혹이 불거졌잖아요. 로빈후드 측과 시타델 그리고 멜빈이 이를 부인하고 있기 때문에 압박을 넣었는지 그들과의 어떠한 거래가 있었는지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 하나는 확실합니다. 좀 전에 제가 알려드린 마켓 메이커, 골목에 있는 비보석상 사장님이죠. 주문량에 대한 정보를 로빈후드로부터 미리 받고 한 발 빨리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마켓 메이커 헤지펀드가 바로 시타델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로빈후드의 가장 중요한 고객사가 바로 시타델 엑세큐션 서비스입니다. 즉, 로빈후드를 사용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주식 체결 내용을 미리 받고 먼저 시장에서 거래를 해 초단타 매매를 통해 수익을 얻는 회사가 바로 시타델이라는 거죠. 그런데 게임스탑의 가장 많은 공매도 포지션을 취해 엄청난 손해를 보고 있는 멜빈 캐피탈에 시타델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멜빈 캐피탈이 손해가 나면 시타델도 손해를 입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멜빈 캐피탈이 이렇게 큰 손해를 보고도 bankruptcy에 당하지 않은 이유는 시타델이 멜빈에게 자금을 추가로 투입했죠. 시타델이 다른 회사와 합쳐 멜빈 캐피탈의 손해를 메꿔주기 위해 유입한 돈이 무려 이 점 칠오 billion 달러입니다. 기사를 보시면 시타델은 추가금을 대가로 Non-Controlling Revenue Share를 받게 된다라고 써있는데요.
비지배주주 지분을 받는 건데요. 어, 왜냐면 이미 시타델은 멜빈 캐피탈의 지분을 갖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셋의 관계를 정리해보면 로빈후드에서 쏟아지는 GAMESTOP 주문량을 가지고 시타델에 가면 마켓 메이커로서 주식을 체결해주는 입장인 시타델은 자신이 투자한 멜빈 캐피탈이 엄청난 손해를 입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시타델에서 GAMESTOP 주식을 체결해주지 않는다면 로빈후드는 사용자들에게 주식을 살 수 없게끔 매수를 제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게임스탑의 주가가 폭등하지 못해 공매도 하락 포지션에 베팅한 멜빈 캐피털은 손해를 줄일 수가 있고 멜빈 캐피탈에 투자한 시타델 또한 손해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이 셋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가까운 사이라는 것은 확인된 아주 명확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 한들 시타델이나 멜빈 캐피털에서 매수 버튼을 제한하는 압박을 가했냐는 확실히 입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로빈후드 측에서는 또 갑작스럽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GAMESTOP 주식을 매수하고 또 신용으로 주식을 매수했기 때문에 증거금 부족으로 로빈후드가 GAMESTOP 주식 거래를 제한할 수밖에 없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누구도 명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로빈후드와 기관 투자자들이 어떻게 돈을 버는가, 이 시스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시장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기관들은 예상치 못한 손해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빨리 다시 돈을 벌어야겠죠? 지금 모든 기관과 헤지펀드에서는 월스트리트 베츠를 굉장히 주시하고 있어요. 근데 저번 주인 이십칠 일부터 월스트리트 베츠에 셀트리온에 관련해서 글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요. 셀트리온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한국에서 rapid growing, 정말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제약회사입니다. 하지만 evil short selling, 악마 같은 공매도 세력에 의해 정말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 지금 코로나 치료제도 만들고 있는 한국 최고의 제약회사이지만 기관의 무차별한 공매도로 팔 년간 주가가 가지 못하고 있다. Sincerely yours, one of 셀트리온 stockholders. 아, 진심을 다해 이 편지를 전합니다. 셀트리온 주주. 보시면 한국 주식 중에 셀트리온은 일 점 구 billion 달러라는 엄청난 공매도 포지션이 취해져 있습니다. 또 댓글을 보시면 엘지 디스플레이도 사랑받아야 마땅한 정말 좋은 주식이다. 개미들아 준비해라. 또 어떤 주식을 공략해야 하나 혈안이 되어 있는 모습을 월스트리트 베츠에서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월스트리트 베츠에 들어가 보시면 분위기가 절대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아 보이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기관과 헤지펀드의 공매도 포지션을 유심히 지켜보듯이 지금 기관과 헤지펀드에서도 월스트리트 베츠를 정말 유심히 볼 거란 말이죠. 어, 아마 주식시장 호가창보다 월스트리트 베츠를 더 지켜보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저번 주까지 코스피를 오조 이상 팔기만 하던 외국인들이 지난주에 셀트리온에 대한 글이 월스트리트 베츠에 올라온 뒤부터 셀트리온을 엄청나게 사들이기 시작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셀트리온에 대한 글이 올라온 건 일월 이십칠일입니다. 이십팔일부터 본격적으로 외국인들은 코스피를 하루 만에 일조 이상 팔기 시작했고, 그 다음 날인 이십칠일부터 본격적인 셀트리온 모으기를 시작하는데요. 오늘 골드만부터 메릴 린치까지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헬스케어까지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있어요. 결국 오늘 셀트리온이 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한국판 게임스탑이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먼저 셀트리온 표를 보셨듯이 국내에서 공매도 포지션이 가장 많은 종목입니다. 무려 이조 원이 넘는 금액으로 두 번째로 공매도 잔고가 많은 넷마블의 열네 배에 달하는데요. 오늘 개인 투자자 모임인 한국주식투자자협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공매도와 본격적인 전쟁을 선언했는데요. 바로 월스트리트 베츠가 아니라 K-스트리트 베츠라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공매도 상대로 본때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어, 셀트리온은 이천팔 년 상장 이후 열 차례의 공매도 공격으로 늘 악성 루머와 주가 급락에 시달렸죠. 어, 그래서 셀트리온 회장인 서성진 대표가 더 이상 못 참겠다 하면서 이천십일 년 십일월부터 자사주 매입 계획을 발표했고, 어, 서 회장도 이 K-스트리트 베츠에 힘을 실어줄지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셀트리온 주주들 사이에서 커지고 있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어, 오늘 많은 언론에서 셀트리온 주식으로 동학개미도 서학개미같이 공매도 세력에 맞서 싸운다는 듯한 기사를 내고 있는데요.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은 더 기사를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오늘 엄청난 양의 셀트리온 주식을 매도한 건 바로 개인입니다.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셀트리온을 매수했습니다. 이중 기관은 금융투자자, 곧 단타꾼들이죠. 이게 어떻게 공매도 세력을 향한 개인들의 반발이 되는 걸까요? 기사에 언급된 대로 셀트리온 주주들, 서학개미, 동학개미가 셀트리온을 매수해서 주가가 오른 게 아닙니다. 특히 우리 증시는 외국인의 강한 매수세가 없으면 주가가 올라가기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셀트리온의 강한 주가 상승의 원인은 외국인들의 공격적인 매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동안 월스트리트 베츠의 개인 투자자들이 공매도 포지션을 많이 잡은 주식을 찾아서 그 주식을 매입했다면, 이제는 반대로 헤지펀드와 기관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몰릴 종목을 미리 가서 사들일 수 있다는 의견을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로빈후드가 고객의 매매 정보를 기관과 미리 거래하고 빛의 속도로 개인보다 먼저 매매하는 시장의 불공평한 시스템을 오늘 이해하셨듯이, 이럴 때일수록 개인들은 혼잡한 시장에서 쉽게 휘둘릴 수 있어요. 공매도 포지션이 많이 잡힌 주식을 공략하는 이 개인 투자자들의 패턴을 기관은 이미 다 파악했을 거예요. 그래서 셀트리온을 일부러 급등시키고 주가가 오르면 한 번에 매도해버릴 수 있다는 상황도 꼭 고려하셔야 해요. 이들은 더 큰 자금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기관이라는 점, 로빈후드의 사업 디자인이 증명했듯 개인 투자자들보다 영 점 일 초라도 더 빠른 정보를 가지고 움직이는 주식시장의 상어들이기 때문에 막연히 당하고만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번 주에 월스트리트 베츠에 셀트리온 관련 글이 올라오자마자 정말 조용히 하락장에서도 소리 소문 없이 셀트리온을 미리 매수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 특히 요즘 한국에서 공매도에 관해 강한 반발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공매도 관련해서 쉽게 동요될 수 있거든요. 공매도에 가장 피해받았던 셀트리온의 주가가 좀 움직이기 시작하면 어? 이것 봐라. 게임스탑처럼 이것도 몇천 프로 오르려나? 나도 빨리 사놔야겠다 하고 뛰어들을 수 있다고 외국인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요. 특히 우리나라는 지금 공매도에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세계 최고 일 등 헤지펀드 회사 브리지워터를 창립한 레이 달리오가 이 사태를 어떻게 보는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레이 달리오는 지금 이 게임스탑 사태를 우리가 지금 흔히 말하는 개인들의 공매도 세력과 싸우는 작은 세력들의 정의로운 반란이 아닌 서로에 대한 intolerance, 즉 혐오와 분노로 가득 찬 자신들의 이치에 맞지 않다고 판단되면 어떻게 해서든 상대를 끌어내리려고 하는 성향이 온 국민을 점점 지배하고 있다고 말했어요. 어, 결국 이러한 투자 방식은 분노와 미움에서부터 시작되고 이러한 욕구들은 서로를 해할 뿐이다 라며 걱정스러운 마음을 표했는데요. 어, 여기서 레이 달리오의 중요한 포인트는 투자를 할 때 감정에 너무 휘둘리면 안 된다는 것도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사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최고의 투자자들의 생각을 원하죠. 어, 구체적으로 아, 그래서 레이 달리오는 지금 셀트리온이랑 게임스탑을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뭐 이렇게 어, 앞으로 좀 더 구체적인 증시 전략을 알려줬으면 좋겠는 마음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세계 최고의 헤지펀드 대표가 말하는 게임스탑 사태는 앞으로 시장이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그러니 뭘 사고 뭘 팔아라 에 대한 언급이 아닌 결국 우리 사회에 자라나는 미움과 분노에 초점을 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으로 셀트리온이던 넷마블이던 제이의 게임스탑 주식은 계속해서 생겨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 무작정 뛰어드는 건 꼭 개인 투자자들에게 이익이 되지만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이 달리오 말처럼 이건 결국 서로를 해치는 것이다 라는 말에 어, 공감도 되는데요. 물론 공매도 세력과의 전쟁을 통해 개인과 기관 둘 다 손해를 보겠죠.
누군가는 손해를 봐야 누군가가 이익을 얻을 수밖에 없는 시장이니까요. 하지만 너무 과열되다 보면 그 누구에게도 건강한 시장은 되지 못할 것 같아요. 셀트리온이 제이의 게임스탑이 되냐 안 되냐는 아무도 모르지만 지금 중요한 건 이성적으로 투자해야 된다는 거예요. 워렌 버핏이 한 말이 있죠. 감정만 컨트롤할 수 있다면 주식은 쉬운 게임이다. 만약 기관과 헤지펀드에서 분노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의 분노를 이용해서 우리보다 더 빨리, 우리보다 더 많은 주식을 먼저 매도하고 매수하는 전략으로 역공격을 한다면 개인들은 정말 터무니없는 고점에서 물려서 큰 손해를 볼 수 있는 장인 것 같아요. 네, 코스피 삼천은 지켜냈지만 과연 우리 개인 투자자가 지켰다는 표현보다는 외국인과 기관이 다시 끌어올렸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장일수록 감정이 아닌 숫자를 보면서 이성적으로 주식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